도안집이 발간되었습니다.
자, 여시여 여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선시대 단원 김홍도의 씨름 풍속화에도 엿판을 목에 건 엿장수가 나오죠. 나이가 어린 엿장수들은 천을 두른 목판을 목에 감싸고 사람이 많은 곳을 찾아다니면서 엿을 팔았다고 해요. 특히 겨울밤에 엿사려 소리를 내며 다닌다고 하네요. 시골에서는 현금 대신에 곡식을 내어서 엿을 바꿔먹기도 하고, 현금뿐 아니라 종이, 쇠, 빈병들 이렇게 고물들도 엿을 바꿔줬대요. 이때 엿의 양을 엿장수가 임의로 결정하기 때문에 엿장수 마음대로라는 속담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오늘은 6.25 전쟁 이후에 오래된 서적이나 골동품, 그리고 낡은 놋쇠나 양은 그릇으로 고무를 엿으로 바꿔주던 리어카 엿장수 그림을 준비했어요. 리어카 도안이 있고요. 맛있는 엿과 중요한 엿장수의 가위도 만들어서 그림을 완성해 볼게요. 그럼 시작! 엿을 이렇게 오려주셨으면 여기 옆판에요. 이렇게 엿을 올려서 이렇게 붙일 거예요. 엿장수랑 이제 손님이요. 아니면 손님들끼리요. 엿치기라고 해서요. 여기 이제 엿을 똑 꺾어가지고 구멍이 큰 쪽이 이기는 그런 놀이도 있죠. 이렇게 붙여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엿 붙어있는 친구 있어요. 엿 여기 있잖아요. 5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5개씩 이렇게 3등분으로 오려주세요. 그리고요, 얘는 조금 입체적으로 엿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말아볼게요. 풀칠 해주시고요. 동글동글 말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엿이에요. 엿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돌돌돌 말을게요. 멍멍 귀엽죠? <laughs> 짜잔! 네, 해봤거든요. <laughs> 손이 좀 안 예뻐서 그나마 이렇게 동글동글 마셔가지고 옆으로 한 번만.
그 다음에요. 짜잔.
지난번에 레트로 선풍기 활동했었잖아요. 후기 이제 사진이나 이제 글을 선생님들이 이제 많이 보내주시는데 그 중에요, 여기 할핀을 이용해서 날개 돌아가는 걸 이렇게 표현했는데 어르신들이 너무 재밌어 하시고 좋아하셨다고 그런 글을 본 게 기억이 나요.
가까이 이렇게 잡으셔서 넣으시고, 그 다음에요. 동그라미 맞춰가지고요. 손 조심하시고 이렇게 뚫어주셨죠? 그 다음에 얘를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는 거죠. 뾰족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손 위험하다 싶으시면은 이런 얘네들로 이렇게 누르시면 돼요. 짜잔. 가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싹둑싹둑 옆판에다가 풀칠을 해주시고요. 에다가 풀칠하셔가지고 여기다 붙여주세요. 붙여주세요. 얘도 붙일게요. 붙여주시고, 네. 엿을 여기 사이에다가
혹시 할핀 이제 사용하시기 조금 어렵다, 이거 할핀 이제 준비 어렵다 하시면요, 이렇게 풀칠하셔서 이렇게 풀로 붙이시고요. 여기서 할핀 위에다 이렇게 붙이면은 되지요. 할핀 없이 이렇게 붙이셔서 완성하셔도 돼요.
좀 어렵다 하시면은요, 여기 밑에 있죠? 여기 밑에 그냥 자르세요. 테이프로. 검정 도화지 혹시 있으시면은 왕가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요. 작품들 이렇게 게시하고 전시하실 때요, 이렇게 엿장수 가위도 만드셔서 이렇게 전시해 보시면은 예쁠 것 같아요. 요즘은 달달하고 맛있는 간식들이 많이 나와서 엿을 잘 찾지 않는데요. 오래전에 어르신들의 달콤함과 추억이 있는 엿에 대해서 얘기해 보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음에 재미있는 활동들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